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 옷차림 든든히 하셨나요? 낮에도 추위가 이어집니다. 현재까지도 내륙 곳곳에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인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행히 대기질은 괜찮겠는데요. 오늘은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 예상됩니다. 따라서 오늘은 추위에만 유의하시면 언제든 실내 환기하셔도 상관없겠습니다. 다만 내일부터는 북서풍을 타고 국외 대기 오염물질이 유입되면서 오전 사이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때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오전에 미세먼지 농도 한때 나쁨 단계 보이겠고요. 오후 들어서는 보통 단계 회복하겠습니다. 내일 실내 환기는 대기 상태가 보통 수준을 회복하는 오후에 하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케이웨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